네, 그래서 어, 열심히 연주해주신 우리 장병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 정말 어, 제가 이 지상군 페스티벌에 어, 참여를 하면서 정말 깜짝 놀란 사실이 있습니다. 그냥 육군 우리 어떻게 보면 군인 오빠들이라고 생각하면 군인 뭐 아저씨라고도 하시죠. 하면 뭐 군인 오빠들 하면 그냥 이렇게 항상 뭐 이런 거 하고 뭐 이럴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훌륭한 재능을 어, 가지고 계신 참 군인분들이 참 많다는 사실에 저 굉장히 놀랐고 어, 이런 재능 있는 분들이 더 많은 이제 행사를 또 하시고 여러분들께 또 좋은 또 모습 많이 보여드렸으면, 다양한 모습 보여드렸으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음 곡은요, 마지막 곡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다음 곡은요, 이제 어제처럼 알려드리지 않을게요. 자, 여러분이 얼마나 잘 따라해 주시는지 테스트를 한번. 하늘을 달리다 다 아시죠? 네! 자, 귓가에 울리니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어, 잘하시네요. 자, 어, 자, 이게 젊은 계통의 어, 분들 마시고 저기 뒤에 보시면 저기 우리 또 군인분들 계세요. 저기 보이시네요. 자, 지금 방금 들으셨죠? 자, 군인분들만 귓가에 울리니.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여주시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귓가에 울리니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이거예요, 군인 아저씨들. 아저씨, 이거요? 예, 어, 이렇게 제가 재밌는 부분을 잘 따라해 주시면 어, 한 공연이 더욱더 재미나진다는 사실 분들 인지하시고, 그리고 또 한 부분 더 있죠. 마른 하늘을 달려. 뭐 워낙 유명하니까. 그러니까 바로 가고 싶은데 방송이 <laughs> 나오네요. 자, 방송 우리 조금만 기다렸다가 한번 가볼까요? 자, 이 시간에 마른 하늘을 달려. 기가 막히네요. 자, 이렇게 잘 놀아주시면 되는데 방송이 마침 딱 끝났네요. 자, 그럼 바로 하늘을 달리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예, 감사합니다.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운 나라 두 다리 목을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야! 자, 아까 그 부분 다시 한 번만 따라해보도록 할게요. 이제부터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어, 소리 아주 좋아요. 자, 이제 가운데 위주로 한번 해볼게요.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어, 좋은데요? 자, 이제 군인 아저씨를 포함해서 귓가에 울리는 그대의 뜨거운 목소리. 어, 아주 좋아요. 자, 같이 불러주시는 거예요. 자, 즐겨볼게요. 헤이! 두근거렸지. 누군가 나의 뒤를 쫓고 있었고 검은 절벽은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여 간절히 네 이름을 되뇌었을 때 시작할게요. 귓가에 울리는 그게 나의 구원이었어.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 부서진대도 좋아. 서로 너무 태양 가까운 나라 두 다리 목을 녹아내린다고 해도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영원토록 달려갈 거야. 허약한 내 영혼의 힘은 그 날개를 탈 수 있다면. Yeah. 자, 마지막이니까 더욱더 신나게 일어나신 분들은 좀 뛰면서 하실게요. 마른 하늘을 달려 나 그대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맘 그대 마음속으로.
자, 마지막 한 번 더.
역시 멋있다. 멋있어. 네, 앵콜을 하고 싶은데 아까 전에 제가 공연 끊고 있잖아요, 저희가. 그죠? 근데 아쉽게도 십삼 시 삼십 분부터 또 주공연장에서 공연.